수학 개념사전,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냐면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오늘 배울 유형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차 방정식 활용 문제들은 교과서에서 다루는, 교과서에 나올 법한 일 차 방정식 유형 문제들을 선생님이 뽑아서 유형별로 두 문제씩 총 스무 가지 유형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스무 가지 중에서 어, 거속시, 거리, 속력, 시간 유형이 몇 가지로 좀 나뉘고 또 농도 문제가 또 몇 가지로 나뉠 거거든요. 어, 그거는 또 나중에 선생님이 이야기를 할 거고 오늘 해야 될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어, 오늘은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은 과부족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과부족에 대한 문제. 가봅시다. 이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 학생들에게 어, 과부족, 뭐 과가, 과가 넘치는 거고 부족은 말 그대로 부족한 거고 뭐 넘치거나 부족한 거에 관련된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학생들에게 귤을 나누어 주는데 여섯 개씩 나눠주면 세 개가 남고 일곱 개씩 나눠주면 아홉 개가 모자란대요. 이때 귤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음, 첫 번째 미지수 X를 설정을 하셔야 되겠죠. 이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어, 귤의 개수를 X라고 잡으면 좋겠지만 여기에서는요, 귤의 개수를 X라고 잡으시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구하는 게 X인데, 어, 구하라고 하는 게 보통 X라고 했는데 귤을 구하라고 했는데 귤을 X라고 안 잡으면 뭘 X로 잡아야 돼요? 요 과부족 유형에서 학생들, 어, X를 학생 수를 우리가 X로 잡아주셔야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요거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해요. 교과서에서 나오면 좀 어려운 문제로 나올 겁니다. 두 번째, 문장을 식으로 세워주셔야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문장을 식으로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학생 수를 X명이라고 했어요. 학생 수. 학생 수가 이 변하지 않잖아요. 그죠? 음. 학생 수가 어떻게 하든 요 학생 그룹에 있는, 이 그룹에 있는 학생 수는 변하지 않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X를 학생 수로 잡아놓고요. 갑니다. 음, 그러면 어디서 끊어야 되냐? 여기서 나눠준대, 나눠주면 세 개가 남고 여기서 등호를 해주신 다음에 좌변에 들어갈 식, 좌변에 들어갈 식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의 귤을 나눠주는데 귤의 개수로 식을 세울 거예요. 뭐 귤의 개수, 그럼 보세요. 여섯 개씩 나누어 주면 세 개가 남는데요. 그럼 귤의 개수가 여섯 개씩 나누어 줬더니 학생들이 X명 있어요.
어, 그럼 여기에서 귤이 세 개가 남는데 그러면 더하기 세 개만큼 더 있다는 거죠. 이게 총 귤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귤의 개수가 이렇게 돼요. 요 귤의 개수나 자, 우변에 들어갈 식 볼게요. 일곱 개씩 나누어 주면 아홉 개가 모자란대요. 어, 남으니까 그럼 하나씩 더 줄까 해서 일곱 개씩 나눠줬대요. 일곱 개씩 몇 명에게? X명에게 나누어줬대요. 그러면 그때 아홉 개가 모자란대요. 아홉 개가 모자란다고 했으니까 빼기 몇 개, 아홉 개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럼 요것도 귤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귤의 개수, 학생 수랑 귤의 개수는 변함이 없죠. 그지? 이때 귤의 개수랑 이때 귤의 개수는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식은 요렇게. 세 번째 단계 풀어야 되겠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엑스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삼은 저쪽으로 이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육 엑스 빼기 칠 엑스는요. 마이너스 구 빼기 삼 이렇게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x, 얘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일로 나누거나 마이너스 일로 곱해주시면 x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확인 작업. 십이라고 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시면 안 돼요. 확인하기 작업. 이때 귤의 개수를 구하래요. 어, 내가 x로 삼은 건 학생 수고 귤의 개수는 어떻게 돼요? 이 x를 여기다 대입을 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귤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 그러면 육 곱하기 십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렇게 곱해주시면 얼마 되냐? 이, 육, 십, 어, 십이 곱하기, 암산이 안 되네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칠십이가 되죠. 그럼 칠십이 더하기 삼을 해주시면 칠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칠십오 개, 귤의 개수는 칠십오 개이지롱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되는 거, 구하라고 하는 귤의 개수를 x로 잡는 게 아니라 학생 수를 x로 잡고 식을 세워주시고 확인하기 작업까지 거쳐주셔야 되는 그런 유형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한 문제 더 가야죠. 이십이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학생들에게 공책을 나눠주려고 해요. 한 학생에게 세 권씩 나눠주면 다섯 권이 남고, 음, 어, 과한 거죠. 그래서 다섯 권씩 나눠주면 세 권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여기는 과하고 여기는 부족하니까 과부족 유형. 공책은 모두 몇 권인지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X를 설정하실 건데 X를 공책의 개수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 수를 X로 잡아주셔야 돼요.
학생들 수를 어, 학, 어, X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한 학생에게 여기서부터 부족하다고 한다. 여기까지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그러면 남고 여기서 끊어서 등호가 들어갈 자리. 그러면 좌변에는 한 학생에게 세 권씩 나눠주면 다섯 권이 남고 이 부분을 식으로 나타내 주시면 한 학생에게 세 권씩 X명에게 나눠줬어요. 어, 줬어요. 그리고 더하기 다섯 권이 남았으니까 거기다 다섯 권을 더 더한 게 이게 뭐예요? 공책의 개수, 공책 개수, 공책 권수? 개수? 이렇게 되겠죠. 총 공책 개수입니다. 그리고 우변에 들어가는 거. 어, 어, 다섯 개 남, 음, 다섯 권이 남네? 한 권씩 더 줄까? 뭐, 두 권씩 더 줄까 해서 이번엔 다섯 권씩 나눠줬대요. 그래서 다섯 권씩 X명에게 나눠주고, 어, 근데 이번엔 모자랐대요. 빼기 삼. 얘게, 아, 얘게래. 요, 요 아이가 오엑스 빼기 삼이 공책의 개수죠. 얘가, 얘도 공책 개수. 그럼 공책 개수도 변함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세 명의, 이, 세 개씩 X명에게 나눠준 이 공책 개수랑 어, 어, 다섯 개씩 X명에게 나눠준 이 공책 개수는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식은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단계 풀어야 되겠죠. 풀어볼게요. 오엑스 이쪽, 오, 쟤는 저쪽. 그러면 삼 엑스 빼기 오 엑스는 마이너스 삼 빼기 오 이렇게 되고요. 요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시면 x는 마마 만나서 플러스가 되고 일은 이, 이, 사, 팔 되니까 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확인하기 작업 꼭 거쳐주셔야 돼요. 문제에서 구하는 게 공책의 권수였잖아요. 그지? 어, 근데 내가 구한 x는 학생 수예요. 그럼 공책의 개수는 여기나 여기나 아무 때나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나 여기에나 아무 때나 둘 중에 하나에다가 x자리에 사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 그러면 삼 곱하기 x자리에 사 대입하고 더하기 오. 그럼 삼, 사, 십이 더하기 오가 되니까 얼마? 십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책은 모두 몇 권? 열일곱 권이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다음 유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 과부족을 넘어가서 그 다음 유형은 비율에 대한 유형입니다. 비율을, 어, 비율에 관련된 유형이라고요. 자, 이십삼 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권의 책이 있대요. 첫째 날에는 전체 사분의 일을 읽고 둘째 날에는 전체 삼분의 일을 읽었더니 모두 칠십 쪽이 어, 남았다고 하네요. 이 책의 전체 쪽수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 박스가 어, 업데이트 됐다고 이거 자꾸 뜨는데 봅시다.
지워야지. 그 다음에 어, 일 번. 첫 번째 단계. 미지수 x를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미지수, 어, 미지수 x를 뭘로 설정할 거냐면 이때는 책의 전체 쪽수를 x라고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을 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오케이. 이 전체 쪽수 x는 어떻게 되느냐. 이 x를 첫째 날에는 아 이렇게 먼저 해야 되겠다. 음. 이거 먼저 할게요. 자, 첫째 날에는 전체 사분의 일을 읽었대요. 그럼 첫째 날 읽은 쪽수는 어떻게 되느냐? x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둘째 날에는 전체 삼분의 일을 읽었대요. 전체가 x니까 이 전체에다가 삼분의 일을 곱해준 삼분의 일 x를 읽었대요. 어, 그리고 칠십 쪽이 남았대요. 어, 그럼 이 칠십 쪽을 그럼 여기서 첫째 날 읽은 사분의 일 x와 두 번째 읽은 삼분의 일 x와 마지막 남은 칠십 쪽을 더하면 전체 쪽수가 되겠죠. 그 전체 쪽수를 몇 쪽? X쪽. 내가 X 전체 쪽수를 X라고 잡았기 때문에 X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식은 이렇게. 그러면 세 번째 단계 푸세요. 어, 분수죠. 문자 앞에 계수가 분수일 때는 곱해줄 겁니다. 무엇을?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셔서 정수로 만들 거지롱. 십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십이. 어, 분수 계산이 헷갈린다. 분수가 들어간 일 차 방정식이 계산이 헷갈린다. 선생님 강의에 있어요. 복습하고 오세요. 그래서 요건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얘는 사, 일은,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되니까 사 엑스 더하기 얘 같은 경우는 십이 곱하기 칠이 십이 곱하기 칠이 칠, 십사, 칠, 일은 칠, 팔십사니까 팔백사십이 되겠네요. 음, 영까지 곱, 음, 붙여주니까 얘는 십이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렇게 더하면 칠 엑스인데 칠 엑스에다가 십이 엑스 이항에 올 거고 팔백사십 이항에 가서 마이너스 팔백사십 이렇게 될 거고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팔백사십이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 오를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얘는 마마 만나서 플러스가 될 거고 플러스가 될 거고 x는 약분합시다. 오, 일은 오, 얘는 오, 일은 오, 그러면 삼이 되니까 오, 육, 삼십사, 오, 팔, 사십 이렇게 해서 백육십팔이 되네요. 일분의 백육십팔은 그냥 백육십팔이니까. 마지막 확인하기 작업. 전체 쪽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그 전체 쪽수를 내가 x라고 설정하고 x를 구한 거니까 백육십팔 쪽인 책이 되겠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이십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범기는 유럽 여행, 아, 부럽다. 어, <laughs> 유럽 여행을 다녀왔다고 하고요. 전체 일정에 어, 십분의 일은 영국에 있었고 삼분의 일은 프랑스에 있었으며 삼 일은 스위스에 있었대요. 그 후 전체 여행의 오분의 일은 독일을 여행하고 마지막 팔 일은 이탈리아에서 보낸 뒤 귀국했다고 하네요. 범기는 며칠 동안 유럽 여행을 다녀왔는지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갑자기 범기가 너무 부러워지는데요. 같이 가지. 어, 나 좀 데려가지. 봅시다. 응. 데려갈 수 없었겠죠. 자, 우리는 어, 미지수 x를 뭘로 설정을 할 거냐면 어, 며칠, 그러니까 여행한 일수, 여행 일수, 총 여행 일수, 총, 총 유럽을 여행한 일수. 음, 총 유럽을 여행한 일수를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일정의 십분의 일은 영국에 있었고, 그럼 영국에 있었던 날들은 십분의 일 x가 되겠죠. 전체 x에서 십분의 일을 곱한 만큼. 그리고 프랑스에 있었던 날들은 삼분의 일 곱하기 x, 전체 엑스 일에서 삼분의 일만큼. 그죠? 그리고 삼 일 스위스에 있었고, 그리고 독일에 있었던 일수는 전체 일수에서 오분의 일만큼 있었네요. 그리고 마지막 팔 일은 이탈리아에 있었대요. 그럼 얘네들을 다 더한 게, 다 더한 게 전체 여행 일수인데 그게 엑스 일이 되는 거죠. 식은 이렇게. 음. 요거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삼, <coughs> 음, 미안합니다. 삼 더하기 팔은 얼마예요? 십일이지. 요거 십일이라고 하고 갈게요. 음. 플러스 십일. 그리고 어, 정수로 만들어줄게요. 십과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 얼마가 있을까? 삼십이 있겠죠. 그래서 모든 항에 삼십을 곱해줄 겁니다. 삼십을 곱해볼게요. 곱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약분해주시면 이렇게 돼서 삼 엑스, 이제는 삼, 일은 삼, 십 이렇게 약분되니까 더하기 십 엑스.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그러면 육 엑스 이렇게 되고요. 어, 얘네들은 곱해주시면 삼백삼십 이렇게 될 거고, 는 삼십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좌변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좌변을 정리를 해주시면 삼 엑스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십 엑스 빼먹을 뻔했네. 요걸 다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느냐. 십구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음, 십구 엑스. 삼십 엑스 이항을 해올 거고, 그리고 삼백삼십도 이항을 해가서 부호 다르게. 이항하면서 부호 달라진다고 했어요. 공간이 없어서 여기다 할게요. 그러면 십구 엑스 빼기 삼십 엑스는 마이너스 십일 엑스는 마이너스 삼백삼십이 되는 거고요. 양변에 마이너스 십일을 나눠주시면 x는 얼마가 되겠어요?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서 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영 하나 붙여주셔서 삼십.
음, 그래서 X는 삼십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 확인하기 작업. 어, 병기는 며칠 동안 유럽 여행을 했냐면 그거를 X라고 잡았고 그거를 삼십 이라고 했으니까 삼십 일 동안, 아, 무려 한 달이네요. 삼십 일 동안 유럽 여행을 했네요. 부럽네요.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이십오 번부터 어, 거리 속력 시간 그리고 농도에 대한 문제인데 선생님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어디를 가실 거냐면 음, 맨 뒤에 페, 이, 어, 십구 페이지로 가실 거예요. 음, 십구 페이지, 아니, 십, 미안해요. 십구 페이지가 아니라 이십 페이지입니다. 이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예요. 그래서 여기도, 음, 선생님 이십 페이지로 바로 점핑을 하셔서, 점핑을 해서 자꾸 나를 높이고 있죠. 점핑을 하셔서 내가 스스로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일 유형의 활용 문제, 일이 들어간 음, 활이, 어, 활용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지금 선생님이 녹음하고 있는 시점이 어, 수업을 다 마치고 늦은 시간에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수업하느라 말을 많이 해서 발음도 많이 꼬이고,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혹시나 좀 불편하게 느껴졌다면 미안해요. 음, 사과드립니다. 자, 우리는 활용 문제 일에 관련된 활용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십구 번 문제. 일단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십구 번 문제를 읽어보면 맹구 혼자서, 왜 하필 이름을 맹구라고 했을까? 맹구 혼자서 운동장의 휴지를 모두 줍는데 팔십 분이 걸리고 맹순이는 혼자서 백이십 분이 걸려요. 그럼 같은 양의 휴지를 둘이 함께 줍는데 걸린 시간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죠? 이 일에 관련된 문제에서는 음, 식을 세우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전체 일의 양, 음, 전체 일의 양, 그리고 혹은 완성된 일의, 완성된, 어, 일 자체를 일이라고 두고, 어, 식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오케이? 어, 전체 일의 양 혹은 완성된 일을 일이라고 두고 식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 X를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X를 뭘로 설정할 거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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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함께 일한 시간. 왜냐면 같은 양의 휴지를 둘이 함께 줍는데 걸린 시간을 X라고 잡을게요. 그래서 같은 양의 휴지를 둘이 함께, 함께 줍는데 걸린 시간, 얘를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을 식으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시간을 지금 분으로 할게요. X분이라고 할게요. 그럼 어떻게, 이것도 잘 봐주셔야 되는데, 전체 완성된 일 혹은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고 두잖아요. 그죠? 그럼 이 일을 완성하는데 맹구는 팔십 분이 걸렸대요. 그럼 일 분에는 일 분 동안 맹구가 일 분 동안 한 일의 양을 내가 표현을 할 건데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지금 음, 예를 들어 일의 양을 어, 별이라고 할게요. 이 별이 일 분 동안 맹구가 일 분 동안 한 일의 양이에요. 그죠? 그거를 팔십 분을 해야지 일 하나가 완성되니까 완성된 일을 일이라고 했었잖아요. 다 된 일을 일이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때 양변에 팔십을 나눠주시면 나는 별을 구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약분돼서 별, 즉 맹구가 일 분 동안 한 일의 양은 어떻게 되냐면 팔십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팔십분의 일만큼 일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마찬가지로 맹순이가, 맹순이가 일 분 동안 한 일의 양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백이십분의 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일 분 동안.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오케이? 그래서 맹순이가 일 분 동안 한 일의 양은 백이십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워주실 거냐면 보세요. 그때 X, 어, 지금 맹구가 일 분 동안 팔십분의 일만큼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맹순이는 일 분 동안 백이십분의 일만큼 일했어요. 그럼 얘네들 더한 게 요렇게 어, 표현한 게 일 분 동안 얘네 둘이 같이 한 일의 양이거든요. 그죠? 그럼 거기서 x분만큼 같이 일했더니 그 x분을 곱해줬더니 일이 하나 완성이 되더래. 식은 요렇게 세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이 x를 분배를 합시다. 세 번째 단계 풀어야지. 그러면 팔십분의 x 더하기 백이십분의 x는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요거 없애줘야 되니까, 분모 없애줘야 되니까 정수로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팔십과 백이십의 최소 공배수가 이백사십이거든요. 이백사십을 최소 공배수를 이백사십 최소 공배수 구하시는 방법 아시죠? 어, 잘 모르겠다면 앞에 강의 있어요. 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약분이 되죠. 팔 일은 팔, 삼, 팔, 이십사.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삼 엑스 얘는 이렇게 이로 약분되고 더하기 이 엑스는 이백사십. 그럼 요거 계산하시면 오 엑스는 이백사십 이렇게 되니까 양변에 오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x는 얼마? 얘는 오, 사, 이십, 오, 팔, 사십, 사십팔 이렇게 되나요? 그렇지. 마지막 확인하기 작업. 나는 이게 같이 걸린 시간을 가-, 어, 둘이 주-, 함께 줍는데 걸린 시간을 x라고 잡고 그 x를 사십팔이라고 구했으니까. 그래서 답은 사십팔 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을 골라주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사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호스 문제도 친구들한테 되게 질문을 많이 받는 문제이기도 해요. 요것도 일 유형에 들어가는 문제예요. 호수 문제. 알겠죠? 가봅시다. 어떤 물을, 어떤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A 호스로는 사십 분, B 호스로는 삼십이 분이 걸린대요. 그럼 A, B 호스로 팔 분 동안 물을 받다가 A 호스로만 물을 받으려고 한다. 그럼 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A 호스로 몇 분을 더 받아야 하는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첫 번째 X를 설정할게요. X를 뭘로 설정을 할 거냐면 이 A 호스로 몇 분을 더 받아야 하는가를 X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을 식으로 세울 건데 그 이전에 얘도 일 유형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실 거냐면 물을, 물을 꽉 차게 받는 것을 일이라고 둘 거예요. 물을 꽉 차게, 이 물통에 물을 다 꽉 차게 받는 것을 일이라고 둘 겁니다. 어, 물 만땅, 어, 만땅, 어, 만땅, 어, 만땅, 물 만땅, 만땅이 이상한 말 아니죠. 어, 만땅 받는 걸, 음, 비속어인가? 어쨌든 물을 가득, 음, 물 가득, 어, 물, 어, 다 채우는, 다 채움, 음, 다 채움. 물을 다 채운 것을 일이라고 둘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둘 거고, 어, 근데 이 A 호스로 다 채우는데 사십 분이 걸리잖아요. 그죠? A 호스로 다 채우는데 사십 분이 걸리면 A 호스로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어, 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그럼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양을 내가 별이라고 하면 얘네를 사십 분 동안 틀어놔야지 물이 다 채우니까 다 채운 걸 내가 일이라고 둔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양변에 사십으로 나눠주시면 별은 사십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즉 A 호스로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은 사십분의 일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B 호스로, B 호스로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을 내가 하트라고 하면은 하트에다가, 어, 삼십이를 틀어놔요. 삼십이 분 동안 계속 틀어놔야지 물이 가득 찬다. 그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하트, 즉 B 호스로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이 삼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A, B 호스로 팔 분 동안 물을 받다가 얘를 이렇게, 자, 봅시다. A, B 호스로 팔 분 동안 물을 받았대요. 그러면 일 분 동안 사십분의 일만큼 물을 채울 수 있는 A 호스, 일 분 동안 삼십이분의 일만큼 채울 수 있는 물의 호수. 그럼 얘네들을 더해 주신 게 뭐가 되느냐?
어, 얘네 둘 합해서 일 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이잖아요. 그거를 함께 팔 분 동안, 그럼 곱하기 팔. 그럼 팔 분 동안 이 에이비 호스를 동시에 틀어놨을 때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다 안 찼어. 그래서 B 호스는 잠그고 더하기 일 분 동안 사십분의 일만큼 채울 수 있는 A 호스로 몇 분 동안? X분 동안 틀어놓을 거예요. 이 X분 동안 틀어놨더니 물이 가득 찼대. 가득 찬 거를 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식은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오케이? 공간이 없어서 이 부분을 좀 지울게요. 음, 지울게요. 땅땅땅땅땅 지운 다음에 음. 자, 요거를 세 번째 단계 풀어봅시다. 어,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분배를 해주시면 어, 오, 팔, 사십이니까 사십분의 팔, 사십분의 팔 같은 경우에는 약분이 되죠. 그죠? 오분의 일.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어, 사, 팔, 삼십이니까 얘는 사분의 일. 이렇게 분배를 해서 선생님이 약분한 거예요. 더하기 사십분의 일 엑스는 일 이렇게 됩니다. 양변에 사십을 곱해주셔야 되겠네요. 그죠? 양변에 사십을 곱해주셔서 정수로 만들어줄게요. 그럼 얘는 어, 오, 팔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얘도 약분해 주시면 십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얘는 약분해 주시면 x는 사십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x는 요거 계산하면 열여덟이니까 이항을 해주시면 사십 빼기 열여덟 되겠죠. 그죠? 그러면 사십 빼기 열여덟은 얼마가 돼요? 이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x가 이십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 확인하기 작업. 그럼 A 호수로 몇 분을 더 받아야 되는 걸 내가 x로 설정을 했고 그 x가 이십이가 나왔으니까 답은 이십이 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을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음, 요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